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명차의 시작 현대의 에쿠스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2012년식 현대의 에쿠스 VS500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세계 10대 엔진인 5.0 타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8단 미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전좌석 통풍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에어 서스펜션, 전동 트렁크, 19인치 크롬휠, ghost door closing 등 이 당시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 중에 썬루프만 하나 빠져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5.0 프레스티지의 상징이죠. 3구 LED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19인치 크롬휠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크롬휠 모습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역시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잘 작동되고요. 내부 공간 보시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된 곳 없이 그래도 깨끗한 모습이고요. 에쿠스의 고질병 수납 공간도 이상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적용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시트 모습입니다. 운전석에는 마사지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시트는 주름이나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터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긁힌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스피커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적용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름이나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되거나 터지거나 숨이 죽은 곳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ghost door closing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6만 2618km, 16만 2618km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사용감은 좀 있지만 까지거나 흠집 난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 뒤쪽에는 핸들 열선 버튼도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옵션 칸에는 주차감지 센서, 에코 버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가 있고요. 아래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CD와 DVD 플레이어도 있고요. 기어노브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전방 카메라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스포츠 모드 버튼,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있고요. 더 밑에는 DIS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엔 walk-in 시트가 있고요. 뒷좌석엔 좌우 자동 커튼과 뒷좌석 모니터, 뒷좌석에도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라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까진 곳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2년식 현대의 에쿠스 VS500 프레스티지 모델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세계 10대 엔진인 5.0 타우 엔진이 들어가 있는 8단 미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에어 서스펜션, ghost door closing, 19인치 크롬 휠, 전좌석 통풍 열선 전동 시트, 뒷좌석 모니터, 후석 전동 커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전방 카메라까지 이 당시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 중에 썬루프만 하나 빠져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명차의 시작, 현대의 에쿠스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썬루프 하나 빠져있는 풀옵션 8단 미션이 적용된 세계 10대 엔진 타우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에쿠스의 가격은 990만원, 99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